제 기초부터, 판본체 기초부터 한번 할게요.
하는 게 가장 따자마자 그냥 그 즉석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 잘 쓰시지만 다시 첫 택. 자, 처음에 조금 멀리 떨어도 괜찮아요.
할 일 없는 사람들이 즉석에서 농부들이 또 얼마나
처음에 여기
얘기는 당일 나는 거야. 따자마자 그냥 바로 물에 넣어라.
중간에 서고
알겠지?
이거는 따서 진짜 아니 사장님 말대로 따서 1시간 따오자 바로 정구에다가 냉장고에 넣는 거예요.
서고 딱 서서 회봉 나오죠? 물 없다. 자, 다시요.
그날 밤에.
삶지 않고 생으로 들어간다고?
이쪽 방향으로
그 지금 생으로 넣어서
가야 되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반대 방향으로
이거
근데 어떤 사람들은 삶아서 또 먹는다고.
갔다가 다시 붓을 세워서 오던
삶아서 먹는 것보다 이게 더
이게 뭐 냉장시켜서 삶는 거예요?
각도대로 반대 방향으로 나가는 거예요.
냉동시켜가지고.
역입을 하는데, 역입하는 목적이 뭐냐면 붓의 힘을 얻기 위해서, 붓을 모으기 위해서 가운데로 붓을 모아야 되고, 다시 봐요.
따오면은 보니까 저녁 때 따오면은 하잖아요. 들여보내잖아요. 그러면 우리 한
이렇게 붓이
5, 6개 올리거든요. 이렇게.
꺾어지죠?
그런 사람들 주고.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채서 반대 방향으로 가요. 길게 보면은 이렇게 갔다가 서서 다시 또 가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하면서 누가 오면은 제가 한 15개에서 20개 15개.
중간에 세우고 세우고 똑 서서 뒤로 가요.
한 자루씩 이제 온
첫째는
한 봉지 15개씩.
역입, 둘째는
나는 언제 훈련하고
그 집에 오면 그래 준다고?
행필이라고 그러는데,
아니 우리 이제 훈련하고 거기 한번 들려볼까요?
중요한 거는 중간에 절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까운 아는 사람이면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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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데, 여기는 세 번째는 회봉.
그렇죠. 지나는 거기 동네 누구 사나 이름만 알아내요.
세 가지를 잘해야 돼요. 다시 할게요. 자, 여기
아니 이렇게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누구 사나 이름 알아놓고 그 동네 사람 이름 알아놓고 여기 이제 집을 이제 들어가 물어봐서 알아서 가서 아무도 안 계세요.
하고 쓸 때 중요해요. 여기 중간에 붓이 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붓을 절필이죠. 1획 3절, 4절, 5절.
아따 누구의 집 가려고 그러는데 그 어디지요? 어?
아, 괜찮아요.
아, 녹화해?
아, 상관없어요.
야, 예, 미안해.
아, 괜찮아요. 아니, 안 들려. 들려도 괜찮아요. 아무 상관없어요.
잘못 들려. 큰가?
수업 중에, 아니에요. 수업 중에,
뭐가 녹화가 돼요?
관계없어요. 예, 소리 들어가도 괜찮아요. 아무 상관없어요. 자, 여기, 그게 들어가니까 재밌더라고. 여기, 아, 괜찮아요. 재밌더라고.
이게 동네가
쓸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뭐
붓끝이, 첫째는 붓끝이 모아져야 되고, 둘째는 붓이 세워져야 되고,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찍고 가면은 공지 찍고 가면
다 나오지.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섰다가
어제 내가 여기 대천에
딱 섰을 때 붓을 들어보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모아져 있어야 돼요.
공연한다고 오, 가볼만 하더라고.
그게 가장 중요해요. 잘 되죠?
예.
지금.
사람들 많아.
자, 여기
아니 나는 옛날 그 이제
쓰고 또 쓰고 갑니다.
거제도 거가대교 해저터널
그 다음에 이제 위에서 아래로요. 똑같아요.
그때는 막 해가지고 뭐고 막 줄서 다녔어.
방향만 다르지. 여기
그리고 또 거의 뭐 12,000원인가 얼마 주고 경영을 해야 돼.
서요. 또 서요. 꼿꼿이 서서 뒤로 올라와요. 회봉.
아, 그래도 여기, 어? 아, 여기 가까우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역입도 중요하고 회봉도 중요하지만 역입이나 회봉이나 중간에 절피라는 거나 똑같이 붓이 이렇게 모아져야 돼요.
이제 가봤어.
붓이 모아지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니 뭐 그날 당일날이야 뭐
보세요. 이렇게 해서 딱 섰을 때 붓이 이렇게 모아져 서 있나,
서울에 뭐 가깝잖아 사실. 아, 이래서 많이 오겠다 그냥.
꼿꼿이 서 있나, 이게 중요한 거예요.
가서
요거,
어?
요거.
뭘 뭐 여러 사람 같이 그냥
자, 보세요.
한차 싣고 같이 그러니까 강원에 이제 대천에 해도 먹을 좀 갔는데
쓰고 쓰고 딱 섰을 때 붓을 들어보면은 내가 좀 잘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보이죠?
뭐 그냥
모아져 있어야 돼요.
예.
대동해 코너 까먹어.
예. 또 한 번요.
근데 개통되기 전보다는 한 두 배는 나아졌대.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안 맞아.
이렇게. 이제 기역자 해볼게요.
아, 그냥 뭐 아니 그러니까
자, 기역자에서 두 번째 중요한 거, 꼿꼿이 쓴 다음엔 면이 바뀌어야 돼요.
실감은 안 나죠. 그냥 지하철 지나가는 거.
네.
자, 다시 보세요.
서울로
이쪽으로 가로로 갔을 때는 이쪽 면이 쓰는 거예요.
이제 서울 대한민국 만세하는
지금 이쪽 면을. 자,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때 통에 해저터널 구경하러
그러다가 꼿꼿이 세운 다음에 붓이 이 면으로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통에 해저터널 그 바닥 밑으로 흐르는 길이잖아.
예?
한 300m 돼.
자, 하나, 둘, 꼿꼿이 쓴 다음에 면이 바뀌었죠.
그거 구경하라고 막 주차장 구경하고 그랬어, 고등학교 때. 그 일본놈이 만들어 놓은 거거든.
니은자에도 마찬가지죠.
그때 일본놈이 만들 때 해저터널
탁 쓴 다음에 면이 이쪽으로 바뀌는 거예요.
항상 일부러 못 만들 바닥 구경하고
세우고, 세우고, 세우고. 기역, 니은 되면은 미음, 리을 다 저절로 되는 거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물 튄 거지.
보세요. <clears throat> 딱 쓰면서 면 바뀌었잖아요. 잘못된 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이게 잘못된 거죠. 자, 이렇게 됐으면 꼿꼿이 쓰면서 면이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대단해. 그러니까
첫째는 내려와서 탁 서서 붓이 송곳처럼 뾰족하게 되면 면은 저절로 바뀌어요. 세우고 세우고. 동서남북으로 할까요? 봐요. 자, 여기 빼서 와서 딱 서서 꼿꼿이 섰으면 이쪽 방향으로도 갈 수 있고, 또 꼿꼿이 서면 이쪽 방향으로 갈 수 있고, 꼿꼿이 서서 아래로 갈 수 있고, 꼿꼿이 서서 이쪽으로 갈 수 있고, 또 이렇게 내려와서 꼿꼿이 서면은 이리로 갈 수 있고, 똑 서면 이리로 갈 수 있고, 탁 서면 이면으로 갈 수 있고, 붓의 8면을 다 쓰는 거예요.
50m, 10m, 50m 한 구간이
아이고. 그 다음 <clears throat> 8면 다 썼으면 남은 건 딱 하나예요. 원만 그리면 돼요. 원을 이렇게 그리면 붓이 다 흐트러져 버려요. 이게 잘못된 거죠.
이제 뭐 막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다시 보세요. 이렇게 다 꼬이잖아요. 붓이 전부 비비 꼬였어요. 자, 갑니다.
나도 그 구경 한번 안 가가지고 지하철 한번
여기 세우고 세우면서 면이 바뀌어서 이쪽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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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서 이게 조금 어려워요.
그 한쪽 건너가지고
예, 천천히 할게요.
계단에 보는 게 뭐지?
여기 세우고 세우면서 일단 세우면서 면이 바뀌는 거예요.
배 뜨거든요. 그거.
그 융충 약속 해야 그냥
이쪽도.
1인당 뭐 2만 원이면
근데 판본체 할 때는 <clears throat> 이응을 한 번에 해요.
진짜 해가지고
한 번에.
1인당 뭐 3만 원.
하나, 둘, 셋, 넷 바뀌었죠? 계속 바뀌어서 계속 회전해서 올라가요.
같이
요즘에 싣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쪽으로 돌아가죠.
가다가 또 지금 이제 남남이
이런 거죠. 요거까지 하면 이제 글씨 쓰면 되는 거예요. 자,
그저 하고 우리 또
이응 한 번만, 두 개만 더 할게. 잘 보세요. 천천히. 하나. 중요한 거는 붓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그럼 면 바뀌어요. 붓을 세우면은 면은 바뀌어요. 쓰는 게 중요해요. 꼿꼿이 서야 돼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고들 얘기해요. 하나, 둘, 셋.
남남이랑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붓을 돌리는 게 아니에요. 붓털이 돌아가는 거예요. 면이 바뀌는 거예요. 면이. 붓의 면이.
남남이 말고 있잖아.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글씨를 쓸게요. 국민이라고 쓸게요. 기역자 쓰고 쓰고 꼿꼿이 서서 면이 바뀌었어요.
공짜야, 그냥. 그거 12,000, 3,000원.
구. 다음 여기 쓰고 또 쓰고 회봉하고 찍고 세워서 엎고 여기 쓰고 쓰고 꽂고 있어서 엎고 기역 기역 미음 나오죠. 민자. 이거 그렇게 한 번에 가도 괜찮아요. 따로따로 가도 되고 서서 면 바뀌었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꼭 서서 이렇게.
아이고, 불을 켜주셔가지고 좀 따뜻한데 안 켜서 허리 아파.
예. 나라 쓸게요.
간사님, 네.
나라
왜 그래?
이렇게 꼿꼿이 서서 이쪽으로 바뀌죠.
그래서 왜 안 오나 했어.
이렇게 세워서 찍고 서서 여기서 찍고 세워서 점.
가운데로
라자요. 리을 서서 일면으로 바뀌고 쓰고 쓰고 여기서도 서야 돼요.
이거?
또 서요.
하나 제일 맛있는 걸 골라서
서서 회봉.
늘 그게 더, 늘 빨간 게 덜 더 부드러워.
보세요. 우리 쓸게요. 이응
세상에, 이게
우 쓰고 쓰고
안 틀어놓네. 그러니까 저번에 저 지난주에 왔다 그냥 갔어. 안 했고.
우 리
지난주에 왔는데 어떻게나 추운지 난 그냥 갔어.
쓰고 탁 쓰고
오늘은 춥잖아. 아니, 그렇지.
또 세우고
아까 전화 왔었는데 안 왔네. 경주 오늘 애기 아들 때문에 못 온다고.
그렇게 끄지 말고 그 다음에 보세요. 한 점씩.
응. 아들인데? 아니, 아들이 뭐 부탁했나 봐. 그래서 못 온다. 응, 전화 왔더라고. 불 좀 켜놓으라고. 불도 켜놓고, 응.
자,
또 가서 전화 왔어. <laughs>
<clears throat> 이쪽부터 쓸게요.
열받아야
동그라미 얼굴 동그라미 동그라미 꼿꼿이 세우고 내리고 쓰고
농사는 내가 안 좋아서
이제는 이쪽부터 써보세요.
싸다 좀 먹더라.
동그라미 그리려다 처음에 했던 거야.
그런
예.
예, 이건 이제 자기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그럼 뭐 어떻게 내가 말하면 못하는 어머.
한번 이쪽 줄부터 써보세요. 그리려다 여기 세우고 세우고 또 세우고 바꾸고 세우고 세우고 나가고 <clears throat> 리, 리어,
죽어야지. 이제 그것도 안 하네.
나이 같은 분? 거기도 어제 오늘 모임 있대.
다, 무,
씨를 사다 심나.
아니야, 그냥
샀다가
응.
심,
그냥 한두 개, 한두 치가 말렸다가 또 심는 게.
덜 여문 거를 심구나.
물 여문 거? 아니, 까맣게 여무는 거 심는 게?
그렇게 못 내려.
아, 아주 잘 여무는 것만 떴다가 심는 거. 그러니까 생거지, 생거.
그린 얼굴. 조금 뭔가 다른가 보이세요?
예.
그거 보이세요? 이번에는 이거 가지고 이렇게 써봐요. 지난번 쓴 건데, 야, 지난번 처음에 쓸 때하고는 다를 거예요.
예. 예.
자유스럽게 써보세요.
먼저보다 더 예뻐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렇게 너무 매이지 말고 이렇게 써보시라. 자유스럽게 한번 써보세요. 굴, 중요할 거는 가다가 쓰는 것이 그냥 붓만 살짝 살짝 들었다 뗐다 하면 안 돼요. 이거예요, 이거.
예.
천천히 하면 이렇게 내 마음 따라 이렇게 빨리 쓰지만은 이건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이거. 마, 음.
요즘
바뀌죠? 면 바뀌어요.
돈 사람 때문에 걱정돼서 전화를 했단 말이야.
너무 가까워. 아, 뭐야. <laughs> 따. 이거 조금 뒤로 가고, 한 치수 뒤로 가게. 따. 요렇게, 요렇게. 라, 피하다든, 요런 거 해갈 때 획 속에서 찍어서 다시 세워서 가셔요.
예.
그래서 당기시고, 어, 나, 이렇게, 이렇게. 던. 예, 요 뒤에 오니까 조금 또 달라지죠?